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14회 아시아 시니어 볼링 선수권 대회에 함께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의 안효구 해설위원입니다. 시니어 아마추어 선수들에게는 꿈의 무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시아 선수권 대회, 특별히 이번 14회 대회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펼쳐지고 있죠.
그렇습니다. 올해로 14회째를 맞이한 이번 대회는 대한민국을 포함한 8개국의 200여 명이 참가한 시니어 대회로 8일간 본선과 준결승을 거쳐 최종 8명이 TV 파이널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네. 대회 마지막 날 이제 이 종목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각 부문 마스터스 결승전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TV 파이널에 올라온 선수들 보니까 한국과 일본의 2파전 구도군요.
그렇습니다. TV 파이널에 진출한 선수를 보면 주최국인 대한민국 선수가 3명, 그리고 이번 대회 강자로 떠오른 일본 선수 5명이 TV 파이널에 진출했습니다. 한일 간 대결로 좁혀진 이번 대회에 과연 어떤 나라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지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시니어 선수들의 멋진 샷을 지금 함께 감상해 보시죠. 자, 이번 대회에 이제 시니어 선수들이 참가하고 있는데요. 이 나이 구분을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시죠.
대회 종목을 보면 13회까지는 만 50세에서 59세까지를 시니어로, 만 60세 이상을 그랜드 시니어로 구분을 했는데요. 그랜드 시니어 인원의 증가 그리고 노령화로 인해서 올해부터는 시니어부를 50세부터 64세까지로, 그랜드 시니어부를 64세 이상으로 적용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네, 아시아 볼링 연맹에 등록된 국가, 즉 아시안 게임에 출전하는 국가가 참가할 수 있는 대회가 되겠고요. 이번 대회는 11월 22일부터 오늘 30일까지 8일 동안 펼쳐지고 있습니다. 시니어부와 그랜드 시니어부, 남자와 여자 이렇게 나뉘어서 대회가 펼쳐지고 있는데 세부 종목을 보면 개인전과 2인조, 4인조, 그리고 개인 종합, 또 오늘 대망의 마스터스까지 총 따져보니 20개의 금메달이 걸려있는 대회군요.
그렇습니다. 2015년 13회 대회까지는 한국과 일본, 호주, 필리핀, 괌, 뉴질랜드, 대만 등 7개 정도가 참가를 했는데 올해는 중국과 싱가포르이 합류를 해서 더더욱 내실 있는 대회로 규모가 더 커졌어요.
네. 자, 먼저 그랜드 시니어 대회부터 저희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 시니어 여자부 경기를 먼저 함께 하시겠는데요. 자, 결승에는 일본 선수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쿠지 준코와 나카 히로코 선수입니다. 지난 13회 대회 때는 우리 한국 선수들이 종합 우승을 했는데 올해는 일본 선수들의 활약이 눈부신데요.
그렇습니다. 그랜드 시니어 여자 부분하고 시니어 여자 부분 선수가 TV 파이널에 진출한 선수가 일본이 다예요.
네.
그러니까 아주 이번 대회 강세를 보이고 있는 시니어, 그랜드 시니어 여자 부분은 일본이 석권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1위로 올라온 쿠지 준코 선수입니다. 49년생이고요. 2014년 시니어 선수권 마스터스 2위입니다. 오, 스트라이크로 출발하는데요.
시니어 선수들이라서 아무래도 파워는 좀 떨어지지만 노련미가 돋보이네요.
그렇습니다. 마음적인 여유. 그러나 뭐 일단 TV 파이널에 진출하면 떨리지 않는 선수는 없겠습니다만은 본선과 준결승을 이렇게 쭉 지켜보니까 나름대로 여유 있는 경기 그리고 즐기는 듯한 경기를 펼치는 걸 보면서 나름 좀 기쁘게 생각하고 굉장히 좀 분위기가 좋은 상황으로 진행이 되는 걸 봤어요.
자, 나카 히로코 선수는 빅4가 될 뻔했는데 10번은 떨어졌고요. 첫 번째 투구부터 조금 어려운 스플릿이 남았습니다.
나카 히로코 선수는 뭐 상대가 노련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공격적으로 승부하겠다 이렇게 포부를 밝혔는데 첫 투구가 스플릿, 나름대로 긴장도가 더 배가 되겠어요.
네. 자, 역시 4번과 7번 쪽을 공략했고요. 첫 번째 프레임에서 오픈 기록합니다.
나카 히로코 선수 같은 경우는 구력이 16년이에요. 시니어, 그랜드 시니어 선수 치고는 구력이 좀 짧은 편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상대를 인정하고 공격적으로 초반전의 승부를 보겠다 하는 각오로 지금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계속 같은 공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초구볼과 스페어볼을 하나로만 사용하기 때문에 스페어 처리가 조금 좀 어렵다 하는 점을 얘기를 좀 했었는데요.
네. 자, 이번에는 10핀 모두 쓰러집니다.
빠른 스피드, 많은 회전력은 아닙니다만은 적당한 스피드로 13 포켓에 진입을 시키는데요. 본선과 준결승을 보면 average가 201점 나올 정도로 그래도 <laughs> 성적이 좋은 일관성 있는 스윙을 보여준 선수들이에요.
저보다 훨씬 높으시네요. <laughs> 네. 쿠지 준코 1프레임은 스트라이크였고요. 네, 좋습니다.
아, 좋죠.
더블로 기선제압.
구력이 45년이에요.
네.
처음 볼링장에 갔을 때 첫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답니다. 그 매력에 빠져서 이제 볼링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나이에 비해서 스피드가 빠른 것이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는 선수죠.
네. 네. 45년의 구력. 정말 웬만한 구력은 명함도 여기서 못 내밀겠습니다.
지금 쿠지 준코 선수 같은 경우는 15파운드를 사용해요.
네.
1파운드가 0.454kg이니까 한 6 내지 7kg의 볼을 가지고 본선 준결승 지금 TV 파이널까지 경기를 소화하고 있다고 보면 기초 체력이 대단하죠.
네, 이번에 좀 얇았고요. 3핀 남습니다.
일관성 있는 스윙으로 하기에는 자세가 조금 불안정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른 스피드로 본선 경기에서 높은 점수를 몰아치는 것을 봤는데 TV 파이널이기 때문에 긴장도는 뭐 두 선수 다 역력하게 보일 정도로 많은 긴장을 하고 있어요.
네. 네.
특히 지금 쿠지 준코 선수 같은 경우는 주위의 환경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는 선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멘탈이 약해서 떨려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적용할지가 굉장히 좀 불안하다고 했는데
네. 자, 세 핀 처리를 잘했습니다.
무난히 커버를 했네요.
네. 일단 좋은 출발 보이고 있는 쿠지 준코. 나카 히로코 선수는 3프레임 더블을 시도할 텐데요.
올해 69세예요. 마지막 착지 동작이 일정하지는 않습니다만은 본인이 장점으로 내세우는 것이 정확한 릴리즈, 자연스러운 볼 빠짐인데 지금 약간 좀
놓쳤네요.
확실하게 긴장했어요.
네.
초반전 한 4프레임, 5프레임 정도는 지나야 자기 스윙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많은 관중들 카메라 앞에서 쓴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긴장도를 얼마만큼 해소하느냐가 승리로 가는 관건이 아닐까 싶어요.
네. 올해 전일본 시니어 선수권 대회 개인 우승을 했던 선수거든요. 저력이 있습니다. 자, 일단 3프레임 6핀 쓰러뜨렸고요. 5핀이었군요.
오, 커버할 뻔했어요.
네.
10번 핀이 링펜으로 해서 뒤로 빠졌는데 대단히 아쉽네요.
10번이 아쉽네요. 네.
지금 초반전 분위기는 쿠지 준코 선수가 제압을 하고 가는데 지금 정도 스트라이크를 한 방 정도 때려서 좀 따라가야만이 중반전 이후에 조금 대등하게 경기할 수 있는 상황이 될 텐데 많이 긴장한 기색이 역력해요. 그러다 보니까 스피드도 좀 많이 빠져 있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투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이게 10번이 처리가 됐다면 굉장히 자신감이 생겼을 텐데요.
그렇죠. 계기가 될 뻔했는데 그것이 처리가 안 됐어요.
4프레임. 자, 계속해서 많은 핀이 남습니다.
본선 경기, 준결승 경기 제가 쭉 지켜봤습니다만 13 포켓을 놓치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런데 <laughs> TV 파이널에 올라와서 많은 긴장을 가지고 지금 투구하기 때문에 13 포켓에 정확하게 진입을 못 시키는데 69세, 68세 이 나이에 14파운드, 15파운드를 가지고 경기를 한다는 자체만으로도 참 대단하다.
네. 아우, 대단하세요. 네.
그리고 TV 파이널까지 올라온 이 부분이 인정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쉽네요.
자, 한 핀 또 처리가 되지 못하면서 이어서 오픈 프레임이 됩니다.
처음에 각오는 쿠지 준코 선수보다 구력이 짧고 경험이 없기 때문에 초반전에 승부를 하겠다는 그 경기 운영 얘기를 했었는데 본인이 의도했던 거하고는 정반대로 지금 초반전은 지금 흐르고 있죠.
네.
네 번째 프레임 쿠지 준코. 자, 포켓을 놓쳤죠?
자, 그렇습니다.
6핀입니다.
지금 그랜드 시니어 경기는 한 3프레임, 4프레임 정도 뒤처져 있다가도 중반전 이후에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기복이 조금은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경기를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것이 중요해요.
네. 네. 자, 네 핀이 남아있지만 충분히 처리할 수 있는 핀들이고요. 자세가 조금 흔들렸는데 처리가 됩니다.
핀 액션을 해서 커버가 되네요.
네.
뭐 경기 운영은 미스 없이 안전하게 스페어 처리를 우선적으로 하는 경기 운영을 하겠다는 점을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쿠지 준코 선수 같은 경우는 자기가 처음에 계획했던 경기 운영하고 지금 경기하고 좀 맞아떨어지는 그런 상황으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자, 착실하게 스페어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본인 생각대로 경기가 풀린다. 마음적인 안정을 빨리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좋은 점수를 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일단 만들어졌어요.
네. 자, 5프레임. 네, 이번에는 7핀.
지금 조금 긴장했기 때문에 루틴이 좀 빨라요. 좀 서두르는 감이 있고 본인이 한 호흡 정도 좀 길게 가져가면서 여유를 갖는 그러한 경기 운영이 필요한데, 지금 나카 히로코 선수 눈을 감으면서 정신적으로 멘탈 정도로 안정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죠.
네. 네. 쿠지 준코 지금까지 모든 스페어를 다 잘 처리했습니다.
어렵네요. <laughs>
이번에는 놓쳤네요.
자, 지금 쿠지 준코 선수가 완미스를 했어요. 그러면 나카 히로코 선수가 지금 3 오픈인데 지금 다섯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친다 그러면 중반전 이후에 분위기를 자기 것으로 가져올 수 있는 충분한 그런 기회가 올 텐데요.
네. 그렇죠? 네.
이번 프레임이 대단히 중요한 나카 히로코 선수입니다.
네, 나카 히로코 지금 두 프레임 연속 오픈이고요.
자, 일단 안쪽으로 놨는데요.
자, 이번엔 좋습니다.
정확하게 들어갔네요.
네.
자, 일단 계기는 만들었어요.
네.
역시 공격적으로 하겠다. 그리고 스페어 처리 우선보다는 초구에 스트라이크 치는 것이 저는 더 편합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럴 정도로 세기면에서는 조금 뒤처지는 나카 히로코 선수인데 지금은 뭐 13 포켓 정확하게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어요.
네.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든 다음에 연이어서 더블로 연결을 한다면 지금 분위기는 뒤집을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되죠.
네. 그렇죠.
지금 중요한 프레임인데요.
자, 더블로 붙인다면 거의 다 따라 붙습니다.
아, 조금 두꺼웠어요.
아, 네.
일단 공략은 정말 잘했는데 조금 두꺼워서 지금 4번 핀이 남았어요.
네. 자, 이번에도 좋았는데요.
아쉽네요. 예, 잘 놨어요.
살짝 두꺼운 듯 했죠? 4번이 남습니다. 자, 하지만 좀 꺼져 있던 분위기를 다시 살립니다.
그렇습니다. 분위기가 조금은 반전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네.
자, 가발을 해야죠.
네. 사실 첫 번째 투구와 스페어 투구 같은 공으로 하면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스페어 볼은 직진력이 강한 볼, 회전이 적은 볼로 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일직선으로 이제 하는데, 지금까지 이제 평상시에 한 볼로 사용했기 때문에 다시 두 개의 볼로 하기에는 더 어색하대요.
네.
그래서 하나로 하는데 스페어가 항상 어렵습니다 하는 얘기를 해요.
아, 그렇군요. 네. 오픈 프레임 다음에 쿠지 준코. 7번, 10번은 좋지 않은 시나리오인데요.
연세가 68세, 69세의 볼링. 끝까지 가봐야 알겠죠.
네.
나름대로 지금 재밌어요.
<laughs>
초반전의 분위기로 one side하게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중반전만 가더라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그렇죠.
<laughs> 대단히 지금 안타까워하는 게 모습이 보이는데, 재밌어지네요.
해결이 정말 되게 어려운 7번과 10번이 남아 있습니다. 아, 네.
네, 지금 10번 핀을 정확하게 처리하는 걸 봐서는 10번 핀을 처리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중반에 또 잘하고 있던 쿠지 준코가
자, 이렇게 되면 지금 한 프레임 정도, 11핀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 상황으로 좁혀졌어요.
네.
자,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이제 시작을 해야 될 텐데요. 쿠지 준코. 하루에도 한 6게임, 7게임 정도는 소화할 정도의 훈련량이 많은 선수.
5번과 6번 프레임 연속 오픈을 기록했고요. 7프레임.
자, 좋은데요. 아, 두꺼웠네요. 자, 초반전의 분위기를 봐서는 쿠지 준코 선수가 one side하게 경기를 주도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중반 이후에 지금 계속 연속적인 스페어 처리 미스로 해서 스플릿으로 해서 경기가 지금 박빙으로 지금 끌고 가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이렇게 되다 보면 리드를 했던 선수가 더 긴장하고 압박감을 느끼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쿠지 준코 선수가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네요.
네. 자, 이번에는 해결이 돼야 합니다. 그렇죠?
아, 다행이네요.
네.
두 번의 오픈 이후에 7프레임을 스페어를 처리했습니다. 여기서 나카 히로코가 어떤 투구를 하느냐 궁금해지는데요.
그렇죠. 공격적인 볼링을 하는 선수예요. 나름 그랜드 시니어 부에서는 본선과 준결승에서도 한 220, 30대를 거뜬하게 칠 정도의 그런 일관성 있는 스윙을 보여줬는데, 지금 표정으로 봐서는 뭐 각오가 남다른데요. 일단은 뭐 괜찮은데요. 7번 핀 남았네요.
남아있군요.
지금 13 포켓의 공략은 초반전보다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지금 끌고 간다는 점을 볼 수 있는 걸 보면 지금 마음적인 안정은 굉장히 좀 찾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더 파워도 생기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쿠지 준코 선수 같은 경우는 분위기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 단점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분위기에 많이 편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나카 히로코 선수 같은 경우는 공격적인 볼링을 한다는 것은 마음의 각오가 단단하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
지금 후반전에 갈수록 나카 히로코 선수가 더더욱 안정적인 자세를 가지고 가고 있고, 쿠지 준코 선수가 조금 쫓기는 듯한 그런 <laughs> 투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세 프레임이 남았는데 이 세 프레임이 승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프레임으로 남아있는데, 자, 지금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나카 히로코 선수는 이번 대회 개인전에서도 금메달을 한번 목에 걸었습니다.
집중력이 강하고 한번 본인이 놓고자 하는 스포트에 정확성을 가지고 놓는 게 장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자.
본인이 찬물을 좀 끼얹는 듯한 그런 투구가 나왔는데 스피드가 완전히 빠진 상황에서 일단 초반전에 헤드핀 쪽으로 볼이 자꾸 가지 않으니까 의도적으로 헤드핀 쪽으로 자꾸 볼을 당겨서 놓는 그런 투구로 인해서 지금도 또 스플릿이 났어요.
네. 네.
오,
두 핀을 공격해봤는데 10번만 처리가 됐습니다.
TV 파이널 경기에 많은 경험이 없다 보니까 본인의 라인에 자신감을 가지고 투구를 해야 되는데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분위기에 따라서 당겨놓고 밀어놓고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기복이 좀 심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
다시 이래서 점수는 한 20여 핀 차이로 벌어졌어요.
네, 나카 히로코는 8프레임까지 110점. 쿠지 준코의 8프레임. 7핀.
마지막에 착지가 흔들렸어요.
네.
릴리스가 정확하지가 못했는데 역시 TV 파이널 경험이 없고 집중된 관중들의 시선, 대단히 좀 부담스럽게 느끼는 그런 분위기는 확실한데
네.
처음부터 많이 떨리고 그리고 멘탈이 약하고 분위기에 약해서 참 걱정입니다. 가슴이 지금 뭐 지금부터 쫄깃거려요 하는 얘기를 어제 했었는데 앞서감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긴장된 듯한 느낌.
<laughs> 네. 세 핀 처리 좋습니다.
다행히 커버를 했어요. 지금도 불안불안한 커버로 일단은 돌아오지 않는 것에 대한 그 볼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안쪽으로 일단은 좀 당겨놓는 두 선수의 지금 투구 성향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만큼 긴장했다는 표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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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 시니어 선수권 대회가 친선 목적으로 처음에 시작이 됐는데 지금 분위기는 올림픽 분위기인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자.
젊은 선수들에 비해서 대회도 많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시니어 선수들이 어울릴 수 있는 축제의 장을 만들자 하는 취지거든요.
네. 네.
근데 일단 TV 파이널에 올라와서 우승을 놓고 대결을 하다 보면 오! 넘어갔어요.
오, 10핀 모두 넘어갑니다. 9프레임.
자, 이 스트라이크는 심정적인 부분 그리고 점수 부분 모두 다를 만족시킬 수 있는 중요한 <laughs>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네요.
네. 자, 9프레임에 아주 결정적인 스트라이크 나옵니다.
핀 액션에 의해서 스피드가 약하다 보니까 핀 액션도 굉장히 좀 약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일단 뭐 스트라이크 나왔어요.
네.
본선 경기에 두 선수 다 201.9점 그리고 201.3점을 기록했어요.
네.
18게임 토탈. 그런데 지금 점수는 뭐 170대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네. 나카 히로코.
공격적인 공격을 볼링을 한 번도 해보지 못하고 마무리를 짓는 나카 히로코 선수인데 69세에 15파운드.
네.
참 존경스럽습니다.
네.
<laughs>
사실 제 또래 주변 친구들도 12, 13으로 치는 친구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렇죠. 기초 체력 그리고 평상시에 훈련량이 뒤따르지 않으면 소화할 수 없는 무게예요.
네. 네.
하다 무난히 했죠.
네. 자, 이제 두 선수 마지막 10프레임 남아 있습니다.
지금 24핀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때문에 up down 현상이 없으면 경기 결과는 쿠지 준코 우세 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나카 히로코 선수는 마지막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160 정도를 기록할 수 있어요.
네. 자, 오늘 네.
그러면 상대의 실수에 의해서 경기 결과는 뒤집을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 바람은 스트라이크를 다 몰아쳐서 일단은 160을 만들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네.
<laughs>
일단 첫 투구 스트라이크여야 합니다.
자, 괜찮죠? 만들어냈어요.
아, 중요한 순간에 계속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죠.
지금 나카 히로코 선수 집중력이 강하다는 얘기를 본인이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마지막 프레임에서 끝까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네.
그럼 한 방만 더 만들어내면 일단 쿠지 준코 선수가 압박을 조금 받을 수 있는, 실수하면 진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스트라이크 한 방, 집중력을 발휘해서 한번 만들어서 그 경기 결과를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근데 더블이 없었습니다. 나카 히로코.
자, 만들어낼까요?
자, 이번에 나와줘야 되는데요.
하하, 아쉽네요.
아.
스피드가 또 빠져서 헤드핀 쪽으로 볼이 몰렸어요.
네.
지금 본인이 평상시에 그리고 본선 경기에 보여준 거에 한 30% 정도도 지금 보여주지 못하는,
아우, 그러면 정말 속상하겠는데요.
경기가 끝난 다음에 본인이 믿고 아쉽고 하는 생각이 많이 들겠어요.
네. 네. 개인전에서 또 금메달이었기 때문에 마스터스까지 2관왕을 지금 노렸던 선수인데.
201점을 기록했거든요.
네.
16게임. 그렇다면 이 점수는 뭐 한 번도 만들어지지가 않았던 점수인데,
자, 나카 히로코 선수가 경기를 먼저 마무리합니다. 149점으로 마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점수상으로 해서 큰 미스가 있다 하더라도 나카 히로코 선수가 패하고 쿠지 준코 선수가 그랜드 시니어분 여자 부분 우승을 하게 되는 마지막 투구가 남아 있습니다.
네. 아, 네.
자신 있게 놨는데 지금 표정으로 봐서는 제 생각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끝까지 지금 <laughs> 긴장을 하고 있어요.
<laughs>
승패가 결정이 됐다는 걸 본인이 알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투구하는 것은 <laughs> 끝까지 긴장을 하고 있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투구를 하는 곤욕을 치르고 있는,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곤욕을 치르고 있는 쿠지 준코 선수.
<laughs> 네. 자, 이번에는 호주와 또 괌에서도 선수들이 참가했고요. 네. 자, 쿠지 준코 선수.
68세, 15파운드.
네. 154점이 됐습니다.
대단하네요. 이 나이에 볼링을 즐기시고 또 대회까지 나와서 TV 파이널까지 올라오시고 16게임 201점을 기록할 정도의 높은 점수를 기록하는 그랜드 시니어 부분, 여자 부분, 참 두 선수 다 대단하다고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네. 네. 자, 마지막 챔피언샷.
마지막 챔피언샷. 그렇죠.
자, 챔피언다운 멋진 샷을 보여줬습니다.
<laughs> 이 샷의 모습이 본연의 모습인데 마지막에 한번 보여줬네요.
마지막, 네. 그렇죠. 174점을 기록하면서 그랜드 시니어 여자부 마스터스 금메달의 주인공은 일본의 쿠지 준코 선수입니다.
자, 일본 선수 간의 대결이었는데 쿠지 선수가 금메달, 그리고 나카 히로코 선수가 은메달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긴 선수, 진 선수 할 것 없이 경기를 어떻게 끝냈는지, 어떤 식으로 경기를 운영했는지가 생각이 <laughs> 나지 않을 정도의 긴장된 상황에서의 경기 운영했었다.
네.
끝나고 나서의 이제 한 안도의 한숨을 쉬는 정도의 많은 긴장을 가지고 지금 경기에 임했던 두 선수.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귀엽습니다.
네, 정말 또
<laughs> 정말 이쁘고 귀엽습니다.
네.